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크리스탈 신소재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있는데요. 이 처음부터 강력한 상승을 해야지 쉽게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상한가 같죠? 또 상한가 같지, 상한가 같지, 그 다음에 또 상한가 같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을 4번 하고 살짝 상한가 갔다가 음봉으로 빠졌어요. 그러고 나서 보시면 어때요? 제가 저점이 중요하다 그랬죠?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이런 식으로 저점이 점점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맥점을 잡는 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그죠? 또 5일선, 11선, 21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저점으로 잡고 들어가는 거죠. 저점이 슬금슬금 저점이 올라가는 걸 보고선 따라 들어가면서 특히 여기 중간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강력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중간 고점을 돌파하니까 어때요? 강력하게 상승하죠? 그러고 나서 뭐라 했습니까? 여기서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보다 높은 데서 저점이 형성된다면은 다시 한번 유턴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양봉이 나왔고 거래량이 증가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뭐 상승시키는 건 세력 마음이지만 강력하게 그냥 바로 치고 올릴 수도 있죠. 바로 치고 올릴 수도 있고, 바로 치고 안 올릴 때는 살짝 음봉으로 뺐다가 유턴으로 다시 돌리면서 종돌파, 슈팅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다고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죠? 지난 방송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대유플러스 이 종목도 보자고요. 그래서 이 상승할 때 보면은 이제 작게 작게 상승하다가 크게 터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도 16% 상승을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고가까지 19%, 18%, 뭐 상한가는 아닙니다. 그죠? 상한가는 아니지만은 상한가 가는 애들보다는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 해서 나쁜 건 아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분할 매수 했으면은, 그죠? 또 좋은 수익이 났겠죠. 바로 여기서 이렇게 바로 또 수익이 났으니까.
이렇게 저점이 떨어지게 되면은 밑에서 21선이 올라온다 그랬죠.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애가 있는 반면에 저점이 같아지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저점이 떨어지는 애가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은 밑에서 21선이 올라오면서 딱 반등을 한다 그랬죠. 이렇게 올라오면서 반등. 그러면은 다시 한번 또 전고 돌파 이런 식으로. 지금 음봉이잖아요. 돌파를 했는데 시가만 높게 띄워놓은 상태에서 빠졌다고, 이런 경우에는 매물 소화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렇다면은 여기서 더 이상 하락하면 안 되겠죠. 하락하지 않고 지지라인을 형성한다면은 여기보다 높아야겠죠. 여기보다는 높은 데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다시 유턴으로 돌린다. 그러면 이거 다시 한번 전고 돌파하면서 또 슈팅까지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삼부토건. 네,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좀 높아요. 높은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위험 부담이 좀 뒤따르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지금 상한가 같죠? 또 상한가 같지? 24% 상승했지. 그럼 이렇게 높은 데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타로 상승을 하고 이렇게 눌림을 받죠. 눌림을 받을 때 이렇게 이런 데서가 맥점이 되는 거죠. 5일선, 11선, 21선 이런 데서 분할 매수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전고 돌파죠. 저점이 빠지지 않으면서 계속 올라가니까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면서 또 전고 돌파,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지금 맥점 자리인데요. 맥점 자리예요. 맥점 자리지만은 어느 정도 위험 부담이 따르죠. 너무 높잖아 지금. 너무 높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뭐 <laughs> 맥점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좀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 이제 그냥 구경만 하는 게 낫죠. 그죠? 이렇게 또 만약에 이제 전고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되고 여기서 더 하락시키지 않는다면은 바로 여기서 치고 날아갈 가능성도 높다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이런 자리죠. 요런 자리가 맥점이 되는 건데 좀 351선이죠. 351선 자리 이렇게, 그죠? 351선 자리. 그래서 뭐 이런 데서 잡아야 되는데 이미 양봉으로 상승해 있죠. 여기는. 그죠? 여기도 또 맥점 자리가 분명하지만은 좀 높으니까 이렇게 전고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전고 돌파하면 또 한번 슈팅이 나올 수가 있고요.
네, 인산가도 보시면은 22%, 29.77%, 8%, 30% 상한가 같죠? 18%, 5%, 8%. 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계속해서 상승하잖아, 그죠? 여기서 이제 여기 1파 자리로 봐야 되는데, 그죠? 요렇게 보면 이제 여기 아까 그거랑 좀 비슷하잖아, 그죠? 삼부토건이랑 좀 비슷하잖아, 그죠? 상승하고 그 다음에 또 밑으로 하락하지 않는 모습이 나오면서 또 5일선하고 굉장히 좀 거리감이 있어요, 그죠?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섣불리 들어가기가 조금 위험하다. 만약에 이제 물리게 될 경우에는 최고점에서 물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데가 낫죠. 이런 데 5일선 자리, 그죠? 이런 5일선, 이런 데가 공략하기가 좋죠. 3, 5일선 이런 데는 아무래도 좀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상승하죠. 또 상승하지, 상승하지, 계속 상승. 그러다가 이제 빠지면은 이렇게 빠지. 요런 데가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가는 자리죠, 그죠? 11선 요런 데서 11선에서 분할 매수 한번 해주고, 떨어지면은 또 21선에서 분할 매수 한번 해주고, 요런 식으로 해주면은 또 반등 나오면 바로 수익 실현하고. 네, 지니너스 24% 상한가는 아닙니다. 상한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7% 또 24% 이렇게 상한가보단 좀 떨어진다라고 보셔야 되죠. 이렇게 상승을 강하게 하고 났을 때, 그죠? 이렇게 상승을 강하게 하고 났을 때 이런 5일선 부근에서 맥점을 잡고, 그 다음에 또 떨어지면은 11선에서 맥점을 잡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그래서 바로 수익이 나잖아, 그죠? 여기서 이렇게. 이거는 한번 자세히 보자고, 이렇게. 딱, 딱. 그러면 이게 지금 351선 자리잖아요. 그죠? 351선. 351선 자리지만 요 351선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하나가 있다 그랬죠. 물리게 됐을 땐 최고점에서 물릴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그래서 351선보다는 그냥 5일선 살짝 밑에, 5일선 밑에 이런 데가 좋다라는 거죠. 그죠? 이런 데가 좋다. 맥점으로 잡기에 여기가 이렇게. 그럼 이렇게, 그죠? 13% 수익 나는 거 아니야. 이게 뭐 지금 이렇게 뭐 차트가 이제 다 완성된 걸 보고 하니까, 그죠? 또 쉽게 쉽게 이렇게 말하는 거지. 실전에서는 그죠? <laughs> 여러분들 어려운 거요. 어렵죠. 실전에서는 좀 어렵다. 그죠? 근데 뭐 다른 기법보다는 그죠? 훨씬 좋지 않을까. 그죠? 다른 기법들 이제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실전에서 잘 안 맞아요. 그죠? 근데 이것만치 잘 맞는 게 없어. 그래도 보시면은 이제 또 한번 이제 저점을 만들고 또 떨어지면 어때? 이렇게 떨어지잖아. 이렇게 떨어지면은 밑에서 21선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반등 나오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바로 돌파하냐? 아니면은 밑으로 살짝 뺐다가 다시 유턴해서 전고 돌파 슈팅하냐? 요건 세력 마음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바로 돌파보다는 살짝 뺐다가 여기보다는 높은 데서 저점을 만들고 다시 한번 유턴 슈팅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네, 누보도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도 이제 9%, 29.56% 상한가 같죠? 또 상한가 같지? 그 다음에 21% 상승했지. 요렇게 강력한 상승을 하고 나면은 이런 데서 맥점을 잡는 거죠. 5일선 요런 부분에서 맥점을 잡고, 여기서도 11% 수익 나잖아. 그랬다가 저점이 점점 떨어지죠. 요거는 좀 과하다. 그죠? 21선 밑으로 좀 떨어져서 좀 수익 내려면 좀 인내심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일단은 이런 기준봉에 저가도 좀 살짝 이탈을 했고, 그 또 21선 이탈했을 때 3일 안에 빨리 반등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 4일 정도 됐죠? 4일 정도에서 이렇게 또 살짝 나왔다가 또 빠졌다가 이때 이제 치고 날아가는데, 그냥 주식이 그러니까 어렵죠, 이게. 그죠? 딱 정해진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또 반등을 했죠. 전고 돌파하고. 그 다음에 보시면 어때요? 저점이 이렇게 떨어지는 듯 하지만은 21선이 이렇게 올라오잖아. 올라오면서 저점이 슬금슬금 위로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곧 시세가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전고 돌파 슈팅까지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29%, 또 29.97%, 22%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좀 이제 5일선에서 살짝 빠지죠. 그럼 이런 데가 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지금 빠졌죠. 여기서 저점이 좀 빠지다가 21선 올라오니까 반등, 전고 돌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빠졌을 때 여기서 지금 21선에서 지지가 되잖아. 여기서 지지가 되니까 이거를 중간 고점으로 봐야 돼. 이걸 중간 고점으로 보고, 만약에 이제 이 중간 고점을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그래서 여기서 저점을 여기를 이탈하면 안 돼. 여기를 이렇게 이탈하면 안 된다고. 이탈하지 않으면서 유턴으로 싹 돌리는지 보세요. 그래서 전고 돌파한다. 그럼 다시 한번 전고 돌파, 슈팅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좀 많이 올라왔죠. 근데 상승 2파까지 온 상태이기 때문에 3파까지 갈지 못 갈지, 그죠? 좀 위험하죠. 대부분 3파는 잘 안 가요. 그래서 네, 유라테크 보시면은 14%, 그 다음에 22%. 좀 약하죠. 상한가가 가는 게 좋은데 상한가를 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좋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가가 이제 좀 떨어지면서 21선이 올라오는데 이것도 좀 샜어요. 21선을 좀 샜는데 요런 양봉의 기준봉을 이탈하진 않았죠. 그래서 저가 이탈하진 않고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중간 고점으로 보셔야 돼요. 요거를 요렇게. 그러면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여기서 지지라인을 형성한다. 요렇게. 그럼 여기보다 높잖아. 그죠? 여기보다 높고 여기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다시 한번 유턴으로 돌릴 때 중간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전고 돌파, 슈팅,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